음, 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다보산 사티아라마입니다. 그제 귀국해서 어, 그제 저녁에 화성의 보문사에 보명사에 어제 혜총 대장로 모시고 그 원명 대장로 거기 해주로 취임하시고 그리고 포살계 보살계 설하는데 갈마아사리로 참여하게 돼서 올라간다는데 늙었는지 가면서 노트북을 놔놓고 몸만 쫄래쫄래 가서 아침에 탁발하려고 보니까 <laughs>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혼자 쉬고 웃고 말았습니다. 그 핸드폰으로 방송하는 게 아직 서툴러서 그걸 좀 더 익혀놓도록 그리 하지요. 그래서 그냥 혼자 웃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내려와서 아침에 다보산 사티아라마에서 아침 탁발 시작합니다. 늙어 보이소. <laughs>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호트 행복하십시오. 붓다빠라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제 그 원명스님 취임식에 해총 대장로 모시고 그리고 철운 대장로 모시고 어, 해총 대장로 스님이 계사가 되시고 철운 대장로께서 교수 아사리를 하고 제가 갈마 아사리를 하면서 대중들에게 포사, 보살계를 잘 설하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좋더만요. 오랜만에 선배 스님들 뵙고 또 인사도 하고 또 이번에 뵈니까 저번에 원명 대장로가 작년에 몸이 좀 많이 불편했는데 이제 많이 회복된 것 같아서 보기도 좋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어, 부처님으로부터 직접 수행을 지도받았던 직계제자 중에 가장 뛰어난 열 분의 제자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그 중에 여덟 번째 해공제일 또는 무쟁제일이라고 하는 수보리 존자입니다. 많은 경전에서는 무쟁제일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일반적으로는 해공제일 수보리 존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통상 우리는 공철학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만 부처님은 공수행이라는 용어를 정형화해서 쓰고 있죠. 공을 수행이라고 해석을 하면 어, 체험을 강조하게 되는 거고, 공을 공철학으로 설명을 하게 되면 해석을 중시하는 거죠. 체험을 강조를 하면 수행이 당연히 에, 주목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수행의 최고 단계인 아라하트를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해석을 중시하게 되면 당연히 학문불교가 되고 분석과 논리를 강조하게 되죠. 그리고 어, 삼장법사를 강조하게 됐죠. 그러니까 부처님은 체험을 강조했던 수행에 기반해서 아라한을 어, 설명하셨는데, 부처님 입멸하시고 난 이후로는 해석을 강조했고 됐고, 그리고 해석을 강조하다 보니 분석과 논리를 주목하게 됐고, 어, 당연히 학문불교로 옮겨가게 됐고 삼장법사를 강조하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하는 작업은 체험에서 해석으로 갔던 불교를 다시 해석에서 수행으로, 체험으로 옮기는 작업입니다. 이 말을 다르게 표현을 하면 아라한에서 삼장법사로 갔던 관점을 다시 삼장법사에서 아라한으로 옮기는 작업이다. 이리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그 여섯 번째 시간이죠. 그러면 마음 공간을 뭐로 채울 건가 였는데, 부처님은 당신의 아들이었던 라훌라 존자에게 가치 중립적인 걸로 채하라. 이게 이제 아나 아빠나, 흔히 아나빠나 사띠가 됩니다. 그런데 선법으로 마음을 채하라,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대라훌라경에서 선법으로 마음을 채하라 하고는 그 선법을 설명을 해 나가는 게 바로 어, 팔정도 수행체계죠. 그리고는 어, 그 앞부분에 가면 가치 중립적인 걸로 마음을 채하라. 이게 지수화풍 사대가 되는데 그거는 또 다음에 설명하기로 하고, 선법으로 마음 공간을 채하라. 그러면 불선법이 물러날 거다. 계속 강조했던 게 뭐냐면 마음이라고 하는 물리적 공간에 탐심, 진심, 치심, 욕망과 이기심, 분노나 원망, 편견이나 선입관과 같은 마음 오염은, 부처님은 이걸 탐심, 진심, 치심이라고 했는데, 이와 같은 마음 오염원이 있을 때는 마음 공간이 흐려져 버리는 거죠. 마치 우리가 붉은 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면 세상이 붉게 보이고, 푸른 안경을 끼면 끼고 세상을 보면 세상이 푸르게 보이듯이 내 마음 공간 속에 욕망이나 이기심이 많이 차갖고 있으면 욕망이나 이기심이라는 안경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내 마음에 분노나 원망으로 가득 차가지고 있으면 분노나 원망이라는 안경으로 세상을 보게 되는 거죠. 편견이나 선입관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존재는 있는 그대로 존재하지만 내가 어떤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세상의 색깔이 다르게 보인다. 이게 부처님이 설명했던 거죠. 그러면 내가 끼고 있는 안경을 벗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럼 벗으면 되지. 근데 그게 말처럼 쉬울 것 같으면은 <laughs> 그냥 뭐 다 하면 되지. 그게 그 말처럼 쉬울까? 그게 쉽지 않으니까 이천육백 년 동안 인류가 수도 없는 고민을 했을 거고, 또 수도 없는 스승들이 등장을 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안경 벗는 걸 설명을 했을 거고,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부처님이 주장했던 것일 수도 있죠. 그러면 일단 마음을, 마음에 아, 오염원이 차면 그 오염원을 제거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어, 철학적으로 존재를 해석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어, 수행으로 제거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때 부처님이 제시했던 게 뭐냐면 아, 자비희사 사무량심으로 마음 공간을 채우세요. 그러면 마음 공간에 존재하던 탐심, 진심, 치심과 같은 오염원들은 밀려날 겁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던 거죠. 근데 그 첫 번째 자비, 통상 우리는 자비라는 용어에 익숙해져 있죠. 근데 부처님은 자와 비를 다르게 설명을 했던 겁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는 것, 이게 자고, 다른 사람에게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슬픔을 제거해 주는 것, 이게 비, 이거죠. 그래서 자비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고 다른 사람의 슬픔을 제거해 주는 것. 근데 만약 이걸 수행으로 전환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 하는 거죠. 그럼 내 마음속에 짜증이 막 올라와. 내 마음속에 성냄이 올라와. 그러면 상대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채하라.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성냄이 일어나고 내 마음속에 짜증이 일어났다라는 말은 이미 성냄이나 짜증으로 내 마음 공간이 가득 차버렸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빼낼 거노? 어, 팔정도 수행체계에서는 알아차림으로 제거할 수 있다라고 했고, 그건 딱 기본이고, 근데 그렇게 해도 잘 안 될 때는 바로요, 내 마음에 짜증이 일어나고 내 마음에 성냄이 일어날 적에는 그 상대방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내 마음 공간에 채워버려라. 그러면 성냄이, 짜증이 밀려날 거야. 뭐 이런 이야기는 우리가 심리 상담의 다양한 기법들, 또는 뭐 그렇게 거창한 심리 상담까지 안 가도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이, 우리 할머니들이 앞집에 아지매가 잘 쓰던 기법이지 않습니까? 막 성을 내고 짜증을 내면, 아, 그 사람 그 좋았던 거 생각해봐. 그 사람한테도 좀 뭔가 그 그렇게 미운 것만 있지 않고 좀 좋은 구석도 있을 거야. 그거 생각해봐. 이런 이야기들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근데 부처님이 당신의 아들한테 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 스토리가 어찌 되느냐 하면 그 좀 긴데 <laughs> 부처님, 아, 그거 내가 저, 그 수보리 존자 다음에 아홉 번째 소개해드릴 분이 바로 부처님의 아들인 라훌라 존자입니다. 그때 가서 일단 자세히 소개를 하고, 어쨌건 요 경이 설해졌던 배경, 대라훌라 경이 설해졌던 배경은 라훌라 존자가 열일곱 살 때, 한참 사춘기 끝자락일 때, 아, 출가를 했죠. 열두 살에 이제 출가를 하고, 열한 살에 열두 살에 출가를 하고, 이제 부처님이 억지로 머리를 깎기 갖고, 어, 사리붓다 존자의 제자로 삼게 했던 거죠. 그리고는 부처님이 기원, 어, 사리붓다 존자하고 라훌라 존자는 기원정사에서 수행을 하고 있었고, 부처님은, 어, 왕사성 죽림정사에서 수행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한 칠백 킬로미터, 육백오십 킬로미터 되거든요. 그런데 들려오는 풍문에 부처님의 아들이 선배 스님들한테 거칠게 대한다라는 말이 들리니 얼마나 부처님이 <laughs> 넘보기도 안 그랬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맨발로 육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려가서 밤에 그리고 아침에 라훌라 존자를 나무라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막 나무라고 아침에 이제 탁발을 갔다가 돌아와서 탁발로 가다가 라훌라 존자가 또 한마디 하고, 어, 부처님이 못 들은 척하고 또고 법문을 하이 라훌라 존자가 탁발하 가기도 싫은데, 아, 얼마 부처님한테 한 소리 잘 법문 잘 들었습니다. 부처님이는 혼자 탁발 잘 하고 있어. 저는 절에 가서 수행할랍니다. 그거는 뭐 뒤도 안 돌아삐고 돌아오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라훌라 존자가 수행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저녁 때 부처님을 찾아뵙고 수행에 대해서 물어보니 부처님이 얼마나 한심이 났던지, 아마 모든 세상의 아버지들이 그럴까요? 모든 부모들이 그럴까요? 조금 불편했던 자식이 이제 제가 뭐 좀 정신 좀 차려보겠습니다 하니까 뭐 얼마나 좋았던지. <laughs> 그래가지고는 막 법문을 하는데 당신이 알고 있는 모든 수행 기술을 다 가르쳐 주는 거예요. <laughs> 그게 그 유명한 자비희사 사무량심으로 마음을 취하라 라고 하는 그 경전에서 이제 나오는 수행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네 마음에 짜증이 일어나고 어, 성냄이 일어날 때는 상대에 대해서 어, 긍정적인 면, 밝은 면, 그리고 상대가 의 그 좋은 면을 생각해봐. 그러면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을 일으켜봐. 그러면 상대에 대한 짜증이, 상대에 대한 성냄이 비껴날 거야. 아, 이게 이제 자비사사무량심의 첫 번째 자수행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라고 하는 마음 공간이라고 하는 동일한 공간에 짜증이나 성냄과 같은 불선법이 차가 있을 때 자와 같은 상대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 상대에 대한 좋았던 마음이라고 하는 선법으로 채우면 불선법은 밀려날 거야 라고 했던 그 유명한 사무량심 수행의 첫 구절입니다. 아, 비는 내일 다시 설명을 하죠. <laughs> 아버지 잘 떠야 됩니다. <laughs> 저는 항상 부처님하고 라후라 존자를 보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아, 이 아버지 잘 떠야 된다. 그래야 한 건 저질러도 아버지로부터서 제대로 지도를 받고 어, 자식들이 제대로 돌아올 수 있다. 간혹 가다가 막 자식들 때문에 낑낑대는 분들 많죠. 그 뭐 어쩔 수 없지 뭐. 저도 이래 샀지만 제 부모들도 마찬가지였을 거고, 저도 이래 쏴도 제 은사스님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지금 뭐 제가 이래 쌌고 은사스님 돌아가시고 부모님들 돌아가시고 나니 이래 쌌지 뭐. 다 살아계셨으면 아마 이런 말도 못할 거야 아마. <laughs> 그러니 그 자식들이 아, 제가 좀 정신 차려보겠습니다 라는 그 한마디에 그 애믹 있던 것은 서운했던 거는 다 어디 가버리고 그 수행하겠다고 하니까 막 자기가 알고 있는, 당신이 알고 있던 모든 수행 기술을 다 쏟아내 버린 게 바로 그 유명한 자비희사 아, 대무량시 아, 대라울라경입니다. 언젠가 제가 대라울라경 특강합니다 그러면 눈썹을 휘날리고 어디서 오면은 여러 가지 수행 기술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만 명의 스님에게 만 명의 후원자가 만년 동안 공양 올리자. 그러면 그 공덕과 피가 만년 동안 지속될 거다. 이렇게 해서 눈 밝은 스님들이 배출이 되고 그 눈 밝은 스님들이 인류의 자유와 행복을 위해서 헌신할 때 부처님의 정법은 맑은 향기로 세상을 가득 채우게 될 겁니다. 연꽃이 바람을 만나면 그 연꽃 향기가 온 세상에 가득 차는 것과 같을 겁니다. 한 달에 만원 정기 후원이 스님 양성 교육불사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적극 동참해 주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한국 불교도가 하버드나 막스 프랭스 연구소와 같은 현대의 나란다 대학을 부처님이 성도한 바로 그곳 붓다가야 보리수 옆에 한번 만들어 보입시다. 땅은 넉넉하게, 도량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또 조계종에서도 분황사를 지어서 동참했고 전국 비구니회 그리고 백천문화재단에서도 의료센터를 지어서 동참하고 있습니다. 팔공산 임담의엔 <coughs> 대장로께서도 도서관을 지어주셔서 동참해 주셨고 대관음사 무학 어, 무일우학 이 도반 이 법명도 이래가 우짜겠나. <laughs> 대장로도 교실을 지어줘서 이제 스님들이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가 나란다 같은 현대식, 현대의 나란다 같은 어, 대학을 지어서 수행도량, 교육도량을 지어서 하버드로 유학 갈 게 아니고 하버드나 옥스포드나 막스 프랭스 연구소의 연구원들이 우리 학교로 와서 공부하고 수행하고 갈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입시다. 아, 저는 내일, 아, 오늘, 아, 내일 아침에 열 시에 지연아 아나운서하고 비비에스 무명을 밝히고 어, 녹음 음, 시간입니다. 그 녹음하고 나서 어, 서울로 올라가는데 올라가기 전에 아마 부산역 어디 부근에서 아침 탁발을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부산역에서 어, 찾아뵙도록 아침 탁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한국 오니까 좀 춥기는 춥네요. <laughs> 지금 인도는 붓다가야는 사십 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월 한 달 내내 오월 한 달, 유월 마지막 주가 되면 비가 옵니다. 그래서 두 달 반 이상 이렇게 지속되면 사월 달까지는 좀 견딜만 합니다. 그런데 사월 말이 되면 이제 복사열이 올라오면 그늘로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뭐 비슷합니다. 날이 좀 쌀쌀한데 감기들 조심하시고 어, 산불이 어느 정도 진화가 된 것 같습니다. 희생된 분들 명복을 빌고 또 어, 이재민들 빨리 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정부도 그렇고 지자체도 그렇고 또 인연 있는 많은 사회단체들이 합심해서 그분들이 안정적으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았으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어, 부, <coughs> 부산역에서 아침 탁발하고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내일 인도에서 아시시 바비씨가 들어오거든요. <laughs> 손이 술 차이 많이 가시는 분입니다. <laughs> 너무 내보고 더 많이 간다 카대요.